어? 테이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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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로이이할 점도 없어. 레이 아, 내이 오케이, 가만아 어, 여기 주차하는데 보니까 이 근처에 주차할 데가 없어. 어, 아, 아이 아, 헬멧을, 헬멧을 쓰고 갈 뻔했어. 아, 정신이 없네. 아, 오랜만에 시내 나오니까 정신이 없어요. 예, 네, 이제 오토바이 주차해놓고 헬멧을 쓰고 가려고 그랬어요. 아, 이런 바보. 저는 지금 정말 오랜만에 혼자서 승민이도 없이, 허미도 없이, 혼자서 지금 여기 호환게임 쪽에 나왔어요. 그래도 이제 베트남 같은 경우도 지금 코로나가 이제 마스크만 쓸 뿐이지 네, 모든 가게 상점, 식당, 카페, 네, 관광지, 모두 이제 정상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지금 뭐 외국인들이 관광을 들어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외국인들 많이 보이네. 얼마 전에 왔을 때랑은 분위기가 완전 달라요. 와. 어, 저 하노이 호안 게임 쪽에 오면 그 맛집이 굉장히 많아요어 네. 시끄러. 호환캠 나왔으니까, 썸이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오늘 저녁은, 어 여기서 혼자 좀 먹고 가야 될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베트남 식당이 몇 군데 있어서, 거기서 저녁 먹고, 조금 이렇게 구경 좀 하다가 들어가려고요. 어어 여기가 성요셉 대성당이라고, 베트남이 이제 프랑스 식민지에 갔다 보니까, 천주교가 나름 이렇게 좀 역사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이제 도시마다 이렇게 유명한 성당들이 하나씩 있는데 이 하노이를 대표하는 성당은 지금 보시는 성 요셉 성당. 근데 예전에 봤을 때보다 때깔이 너무 어, 너무 깨끗해져서 봤더니 예, 리모델링을 했네요. 예, 겉을 새로 좀 이렇게 보수를 한것 같아요. 또 우리 백바지 입으신 두 분도 어, 지금 관광지 앞에서 사진 찍는 거 보니까 베트남 분들은 아닌 것 같아요. 어. Uh, do you want to take a p h o t 아케이. 1 2 3. 아. 이게 스마트 카메라야. 야, from 어디야? 듀라이키. Yeah, uh. like mm. <laughs> Where are you from? 베 어, 하노이? 응, 베트남아. 응. 어, 작자? 어, 나이사오 주방이거든. 나이사오 주방이거든. 아, of course it is new. It happened. 아, 니오피니. Okay. Okay. 아. Yeah. I think you're you are người Vietnam. No. I, Vietnam. No, I'm I'm living here. Ờ, anh đi sống ở đây à? sống ở đây. Ở lâu rồi. Ờ, rồi. 6 năm rồi. năm rồi. năm rồi. sống ở đây 6 năm rồi. một chút thôi, một chút thôi. Bao nhiêu tuổi? Bao nhiêu tuổi? 20 hay? hai. Ờ. <laughs> <Hay mihala>. uh, <coughs> 아. Oh. Awesome. Uh, hi. <laughs> Can you guess how old is she? I guess not 25. 25? I t h i I d o t w guess m o I guess m o r than 30. I'm more than 30. Oh, oh you l o o 스 young. n 째 n c h e n No, no, no. First is 1st We You're brothers. Brothers. <laughs> Where are you from? I'm from Austria. Austria. So, and you, you? I live in here. Where are you from? Uh, Korea. South South Korea. How can you speak Korean? Uh, my ex girlfriend, she was Korean. Ah. Yeah, uh. Uh. Take photo? you can take photo and take photos? Take photos together. Uh, uh. Together? 돼 안되는데? 오케이 예 오우, 너 너무 tall <목소리> 김치 <웃음> 김치 김치 <laughs> 아 이거 <하면> 안되는데 이렇게 <목소리> ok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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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gether yeah. together yeah. Oh, I'm sorry too wow. yeah. handsome boy <laughs> yes. if you have jalo. Ah, jalo. Jalo. a l o 아 Zalo Zalo 아 안되는데? 아비 어 Zalo 또 오브신을... i 아. i 어. 아, not... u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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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m so sorry. Uh. Okay. Okay. Enjoy your trip uh. Bye bye 아. Uh. Uh. 오랜만에 안 되는 영어로 힘들었네. Uh, 저는 그두 분이 <laughs> 와 너무 차려입고 성당 앞에서 사진을 찍고 있길래, 당연히 관광객인 줄 알고, 뭐, 이렇게 태국이나 뭐, 캄보디아나 이런 사람이겠거니 했는데, 알고 봤더니 여기 하늘 사람이라고 하네요. 제가 그래도 뭐, 그 베트남 여자 두분 사진도 찍어주고, 그리고 우리 외로운 오스트리아 그 남자분, 베트남 친구도 소개해주고, 아, 뭐, 뿌듯하네요. 아, 저는 정말, 하늘에 맹세하고 사심이 전혀 없었습니다, 예. 사심 전혀 없었고, 정말 순수하게 외국인 관광객인 것 같아서 사진 찍어주고 싶은 마음에 말을 건 거였는데, 우리 그 오스트리아 친구는 옆에서 쭈핏쭈핏 하다가 제가 말 거니까 이때다 싶었는지, 아, 바로 붙어서 저한테 <laughs> 우리 형제라고, 아, 브라더라고, 막. 아, 대단한 친구네, 예. 아어 이제 밥을 먹어야 되는데 지금 제가 가려고 하는 식당이 지금 문을 안연것 같아요. 어 보니까 어 지금 가게들이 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가게들이 연대도 있고 안 연대도 있고 가게 안 연대도 많네요. 제가 가려고 하는 식당은 지금 보니까 문을 안연것 같아요. 제가 원래 가려고 했던 식당이 문을 닫아가지고 어 지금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봤더니 분보남보라는 그 음식을 파는 유명한 가게가 있다고 해서 지금 홍안기에서 멀지 않아가지고 지금, 지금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다. 아. 아. 진짜, 진짜, 진짜. 아, 어. 아. 흰자, 흰자, 흰 아, 이거, 니 어. 아, 이거인가 보다. 이게 분보남보 비프, 누드, 샐러드. 아, 국물 없는 거구나. 또 일단 저는 어 이거 못갈먹었고 세븐업. 세븐업 어 세븐업 뭐, 못갈어 나왔다 아 이거구나 보니까 이거는 이거는 망고에요 덜익은 망고 그 다음에 당근 약간 이 절임 거고 이거는 보니까 아 마늘 튀긴 거구나 마늘 튀긴 거 소고기 그리고 숙주 여기 숙주는 약간 한번 볶은 거 같아요 그리고 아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면그 다음에 안쪽에 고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상추 있고 그 다음에 요 밑에 소스가 들어있어요 아 이거 맛있겠네 이거 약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음. 와 맛있네 마늘 튀긴 거랑 땅콩이 들어있어서 한국 분들 입맛에 잘 맞을 것 같아요. 또 약간 먹다 보니까 콕백이 불고기에다가 땅콩 넣고 마늘 넣고 면 넣어서 이렇게 먹는 느낌이기도 해요. 약 삼사만. 흑백의 <목소리도> 불고기 근데 이 조합이 이건 아껴요 조합이 너무 좋아 아이 사장님 코로나 전에는 돈 응. 엄청 버셨겠네 아 여기 진짜 맛있어요 네. 꼭안보세요 제가 봤을 때는 호불호 안 갈리는 그런 음식 아, 이거 짤때 넣어도? 짤때 넣어도

아 이렇게 얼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아 이게 어. 얼야에요1 0 이거는 콩 이건 뭐야? 아팥아 여기요? 아, 응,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이게 얼마에요? 20,000원 2 0 0원 여기 앉아서 먹으면 되는구나 어두워서 지금 잘보이지 모르겠는데 이게 약간 어떤거냐면 베트남 팥빙수 잘 저어가지고 음! 팥빙수 음. 아 그냥 팥빙수네 팥빙수인데 좀덜단 팥빙수 자 보나? 이 날라 소콜라? 이게 날라 예, 나... 수가? 수가? 로, 로 수가. 아, 노 수가? 원원 원. 원원 원. 웃웃 웃. 웃웃 웃. 웃웃 웃. 웃웃 웃. 웃웃 웃. 웃이 웃. 이웃 웃. 웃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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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 30? 빵이나 Bằng Ina. Bằng 아, 이거 à, cái 없는데? cái này, cái này, cái này, cái này, cái này, cái Chút cái nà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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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ồi này, này, cái này, cái này, cái này, cái nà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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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외 맞냐? 허 어, 너, 어이. 해만 <laughs> 오케이, 아, 가만 냐? 가만! 가 아, 그런 뭐. 아, 거지. <laughs> 아, 지나가다가 팔길래 맛있어 보여서 샀어요. 예. 네. 근데 뭐 많이 사드리고 싶어도 제가 너무 배, 배, 배불러가지고. 아, 일단 조금 맛만 보려고 샀습니다. 맛있네. 어 엄청 달아. 아, 지금은 아직 그렇게 더울 때가 아니라서, 이게 야외에서 저녁에 이렇게 먹으니까 시원하고 좋네요. 아, 우리 옆에 떠미만 있으면 딱 좋을 텐데.